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표준금거래소입니다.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현지 시간 지난 십육 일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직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여기서 연준의 태도 변화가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금리 동결을 말해왔는데 이날은 점도표에서 연준 위원 열여덟 명 중 열한 명이 이천이십삼 년에 적어도 두 차례 이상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 차례 이상으로 넓히면 총 열세 명이고요. 심지어 내년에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라는 예측도 무려 일곱 명이나 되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 이후 제로금리에서 열 번 연속 동결된 상태인데요. 파월 의장은 또한 현재 테이퍼링을 위한 기준에 도달하지는 못했지만 여러 위원들이 좋은 흐름이 앞으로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원유를 포함한 원자재 중심의 인플레이션은 연준에서 말한 일시적 기저효과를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예상보다 강하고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 원자재 슈퍼사이클이 돌아왔다는 말까지 나왔는데요. 이는 코로나를 넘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처음 겪는 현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금융위기 당시 양적 완화를 시행했지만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지 않아 금리를 올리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는데요. 당시엔 중국 자금이 미국으로 들어와 미국의 국채를 사들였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그 사이 삼, 사 년 이상을 금이 크게 상승하게 되었는데요. 이후에 이천십삼 년에서 십사 년 사이에 드디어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금리 상승과 더불어 달러가 급등을 하면서 금이나 유로 등 달러 외 자산들이 폭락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미국과 중국의 사이가 안 좋으면서 예상외로 빠른 물가 상승이 이루어진 게 아닐까 하는데요. 특히 중국이 블랙홀처럼 전 세계의 원자재를 빨아들이다 보니 원유 가격부터 발틱 운임지수까지 모든 게 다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부동산은 말할 것도 없지만요. 다만 이번 조정이 모든 자산 가격에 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얼만큼 오래 갈 것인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우선 어제 새벽 세 시에 미국 씨엠이 선물을 보면 대부분 하락을 했지만 실제로 상품마다 하락폭이 조금은 달랐는데요. 나스닥 백 선물은 어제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 오늘 마이너스 영 점 육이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덜 빠진 상태이고요. 유로는 무척 처참한데요. 어제 마이너스 영 점 팔구 퍼센트에 이어서 오늘 현재 또다시 마이너스 영 점 오구 퍼센트로 진행 중입니다.
금은 유로와 함께 이번에 가장 크게 얻어맞았는데요. 이게 일봉으로 보면 어제 새벽에 급락한 게 반영이 안 돼서 어제 오히려 양봉으로 나옵니다만 현재 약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라고 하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원유는 현재 칠십일 점 구 달러로 가장 선방했고요. 하루가 지나서 지금까지만 살펴보면 환율과 금이 가장 큰 타격을 입었고 다음으로 코인, 주식 순이었습니다. 하지만 주식이 어느 정도 선방을 할지 일, 이 주 정도 더 지켜봐야 앞으로 전체적인 자산시장 흐름이 좀 더 명확해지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저번 주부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차트인데요. 결국 금리 인상 가능성이라는 변수에 방어선인 천팔백 달러까지 내려왔습니다. 무언가 일사후퇴 때 같은 느낌입니다만 아직 장기 추세선이 완전히 무너진 건 아닙니다. 앞으로의 방향성이 더욱더 중요한데요. 좋은 소식이든 나쁜 소식이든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도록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한국표준금거래소였습니다.